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간단한 자기소개 가능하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곤지암에서 배달대행을 하고 있는 로드파일럿이라는 배달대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나이는 올해 스물여섯이고요. 오토바이 탄 지는 좀 오래돼가지고 좀 장점을 살려가지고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어, 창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창업은 한 육 개월 정도 됐고요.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이제 직원들도 다 같이 육 개월 정도를 지금 같이 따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뭐하고 계세요?
아, 지금 오늘 출근해가지고 지금 총 몇 콜이 떴는지 제 일하는 현황을 보고 있습니다.
컴퓨터 할 때도 헬멧을 자꾸, 자주 쓰시나 봐요?
아, 예. 언제든지 이제 밀릴 때가 되면은 언제든지 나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쓰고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아, 요거는 직원들이 담배 피는 거라.
아, 흡연이 가능한가 봐요.
<laughs> 네.
오토바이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요거는 이제 제가 타는 거고요. 포르자 이제 삼백이라고 혼다, 혼다 기종으로 이제 타고 있습니다.
혹시 이 오토바이 가격이 어- 얼마나 될까요?
어, 오토바이 가격은 육백구십만 원대. 네, 그 정도 주고 샀고요.
어, 왜 이렇게 좋은 거 타세요? 어, 좋은 거 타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어, 좋은 거 타는 이유는 딱히 없는데, 이제 직원들보다 이제 처리해야 될 일들이 실수라든지 이런 거에서 빨리 좀 다니기 위해서 좀 큰 오토바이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게 오토바이가 되게 많은데, 어, 다 놀고 있는 건가요?
네. 아니, 지금 기사들이 쉬는 날도 있고 투잡하시는 인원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오토바이를 세워놓은 겁니다.
거기 가슴에 달려있는 핸드폰은 뭐예요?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관제용으로 보는 거고요. 이제 직원들이 어디에 있고 어디서 어디를 배달가는지 이제 나와 있는 겁니다.
짜장면 많이 드시나 봐요.
아, 직원들이 이제 식사를 할 때면 중국집이 제일 빠르고 맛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절약되는 시간이 좀 있습니다.
아, 혹시 직원들 표정은 좋은, 좋은지.
그래, 네, 직원들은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창업 비용은 얼, 얼마나 들었나요?
이게 창업 비용은 따로 이제 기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토바이라든지 사무실 구비 비용이라든지 광고 비용이 조금 들어가긴 합니다.
전에 어떤 일을 하셨나요?
전에는 오토바이 배달을 한 약 오 년 정도 했고요. 이제 그거를 조금 벗어자, 벗어나고자 이제 정육점 일을 했다가 그것도 한 이 년 정도 하다가 다시 이제 이 업계로 다시 들어오게 됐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세요?
후회는 잘 모르겠고요. 제가 잘 할 수 있는 일이 이거고 자기의 장점을 살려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뭐예요?
아, 거기는 이제 직원들 이제 숙식 제공할 수 있는
직원들이 어디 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예, 지금 현 상황으로서는 이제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 오토바이 탄 모양이 이제 직원들의 있는 위치고요. 이제 여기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어디에 있는지까지 다 뜹니다.
직장 생활이 낫지 않나요?
어쩔 때 보면은 직장 생활이 더 낫긴 한데, 음, 여가로운 시간도 많고 수입도 그만큼 보장이 되니까 일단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직원들이 이제 열심히 놀으라고 요거 하나를 선물로 사무실에 내두게 됐습니다.
그러면 좋아하나요?
어, 끝난 후에 이제 시간에 맞춰서 이제 놀기도 하고, 여기서 이제 밥도 먹고, 저녁에 끝나서 이제 회식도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여기서 회식을 해요?
네.
그럼 직원분들이 좋아하나요?
아, 또 크게 회식할 때는 이제 다른 데 나가서 하죠. <laughs>
일하는 거 안 힘드세요?
일하는 거는 하는 만큼 벌기 때문에 최대한 열심히 긍지를 갖고 하고 있습니다.
하는 만큼 번다고 하면은 얼마나 벌어요?
하는 만큼 번데 하루에 거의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많게는 삼십만 원까지도 벌기 때문에 자기의 역량이 제일, 예, 괜찮습니다.
그럼 괜찮은 건가요? 어, 여기 무인마켓이 있는데 혹시 자주 이용하시나요?
예, 저희가 이제 옆에 편의점이 여기밖에 없다 보니까 여기를 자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요거를 좋아해가지고 요거 하나, 네, 요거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빠삐꼬.
결제 중입니다.
하면서 가장 힘든 점이 뭐예요?
가장 힘든 점은 이 배달 대행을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공감을 할 겁니다. 일단 직원들의 이제 출근 문제가 제일 힘듭니다.
출근? 출근 안 하면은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많이 안 좋죠. 전화도 해야 되고 언제 나오냐고 이제 얘기도 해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대응하세요?
그렇게 대응했을 때는 전화해서 이제
<laughs> 앞으로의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앞으로의 목표라고 하면 이제 직원들 많아서 이제 조금 돈 많이 버는 쪽으로 해가지고 전향을 좀 하고 싶습니다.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매출은 지금 한 순수익으로 따지면 사오백 정도 나오고요. 거기서 이제 제가 일을 하게 되면 플러스 알파로 이제 가져갑니다.
어, 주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을 하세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 근무를 하고 일 끝나고 이제 하루의 일과를 다시 되돌아보죠.
그럼 일 끝나고 뭐 하세요?
오늘에 대해서 반성을 하는 것도 있고, 오늘에 대해서 매출이 얼마나 나왔고,
혹시 취미 있어요?
취미는 딱히 없습니다.
얼마예요?
아, 요거 금값이 쌀 때 사가지고 다섯 대.
이십사 케이인가요?
네, 승부입니다.
그렇게 바쁘신데 그럼 식사는 언제 하세요?
식사는 이제 시간이 조금 틈틈이 날 때, 시간 날 때, 짬 날 때.
주로 짜장면 드세요?
예, 주로 거의 짜장면이 제일 빠르고 맛있기 때문에 짜장면을 많이 애용을 합니다.
어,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신가요? 같이 일하는 직원의 장점이 뭐예요?
어, 직원들의 장점. 답이 없는데.
답이 없다고요?
이게는, 어.
지금 직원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 편해? 응? 근데 여기가 없네. 여기가 거꾸로 살아.
이건 뭐예요?
아, 요거는 이제, 어, 주행하면서 좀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이제 허리 지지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허리가 좀 많이 지지가 됩니다. 그걸 좀 막 시킵니다.
하루 종일 타니까?
예, 오랜 시간 운전을 하다 보니까 피로가 많이 쌓이고 몸에 좀 척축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것도 하나 해주게 됐습니다.
아, 저렇게 직원이 가면은 어떤 생각 드세요?
네. 오늘도 무사히 사고가 안 나고 하루를 끝낼 수 있게, 네, 항상 기도합니다.
직원이 몇 명이나 되실까요?
지금 총 셋, 직원은 한 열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열 명의 그 가맹점은
가맹점은 한 삼십 개 정도?
삼십 개?
네, 하루 평균 콜수는 한 삼백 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백 개 이상. 손님 때문에 힘든 적은 있으신가요?
보통 이제 물건을 시켜서 배달을 가게 되면 바쁜 시간대는 이제 세 개에서 네 개, 많게는 다섯 개까지 들고는 가는데, 이제 갔는데 고객이 이제 전화를 안 받고 주소가 오인됐을 때 이제 그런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럴 때는 이제 정말 매우 힘든 상황이 나오게 되죠.
아, 그럼 회사 다니다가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어... 남의 돈 받기가 제일 쉬운데. <laughs>